어떤 사람의 아내가 버선 한 켤레를 지어서 남편에게 주었다. 남편이 그 버선을 신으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버선이 작아서 발이 들어가지 않았다. 그래서 혀를 차면서 크게 책망하기를.
염병할 당신의 재주는 참으로 기괴하구려. 마땅히 좁아야 할 건 너무 넓어서 쓸모가 없고 마땅히 커야 할 건 좁아서 발에 맞지 않으니 제기랄 무슨 놈의 재주가 이 모양이요.
아내가 대답하여 말하기를.
뭐요? 아이고, 당신의 물건은 어떠한 줄 아시오? 길고 굵어야 할 건 작아서 쓸모가 없고 커봐야 아무 수잘데기 없는 발만 나날이 커가니 환장할 노릇이요. 에고, 내 팔자야 치질이 복도 없지.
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 있으신가요? 구독은 무료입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